시작할게요.
네.
남자, 1982년 12월 2일생이에요.
성씨.
이씨 남자입니다.
근데 이 사람은요, 팔자에 역마살이 있고 주변에 인간 팔란이 많기 때문에 가정이 있어도 가정을 지키는 못할 팔자를 갖고 있어. 자, 중요한 거는 역마살. 이 사람은 팔자에 역마살이 있고 도화살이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쉽게 말하고 내 가정이 있어도 가정을 지키지 못해. 1번 하나. 중요한 건 도화살이 있고 2번 하나, 역마살이 있고 3번 하나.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눈웃음이 많은가 봐. 눈웃음이. 그리고 도화가 있고 역마살이 있기 때문에 언변, 말재주, 도화, 역마살. 도화가 뭔 얘기인지 알겠죠? 말 그대로. 도화라는 건 뭐냐면 여자가 자주 달라붙고 내 바람기가 있다는 거야. 쉽게 말해. 내가 매년 대시를 받고 내가 만나다던가 아니면 반대로 해가지고 쉽게 해가지고 내가 매년 여자를 만나고 여자가 나 대시를 받는다던가 도화가 되게 많아. 또 역마살도 있단 말이야. 말 그대로. 근데 이 사람 자체가 웃긴 게 뭐냐면은요. 만약에 이분이 만약에 결혼을 했다 그러면은 내 점사로 봤을 때는 이 사람은 100% 가정 못 지켜. 지킬 수가 없어. 자동이야, 이 사람은. 깨질 수밖에 없어.
이혼했어요.
아, 그래?
예, 이번
이 사람은 아니야. 여자를 만나도 어차피 도화가 있기 때문에 역마살이 있기 때문에, 자, 한량기, 도화, 역마살 다 갖고 있단 말이야. 자, 그 내가 말했잖아. 가정에서 지키지 못하고 이사 바깥으로 놔두는 게 되게 많아. 그 두 번째는 쉽게 말해가지고 은큼한 면도 있고, 중요한 거는 내가 말씀드리는데 내가 가만히 있어도 내가 찾던 아니면 여자가 달라붙던 그 도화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왜냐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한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자식이 또 와이프가 있을 때 그 자식이 내가 바깥으로 놔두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될 수가 없다. 가정을 지키지 못한다는 거야. 그럴 수밖에 없어. 이 사람 터질 거 되게 많은데. 비밀이 많다, 이 사람. 여자도 달라붙고 여자도 밝히고 거짓말도 하고, 또 중요한 건 하나 되면은 인간 반란도 있고 안 좋은 거 다 갖고 있어. 한량이지. 어떻게 보면 한량이야. 이혼했어?
예, 이제 이혼합니다.
언제? 아, 이혼한다고?
예, 현재 이혼 소송 중이에요.
이제? 이혼을 한다고? 터질 거 되게 많은데.
터질 거가 뭐 어떤,
더 있다는 거지. 걸릴 게.
아,
그 상대배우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비밀이 많다는 거야. 우리가 증거는 있는데 물증은 있는데 증거가 없다 이런 얘기 들어봤잖아. 말 그대로.
예.
가정 못 지켜 이 사람. 뭐 얼마나 터지고 얼마나 얘기가 들리는지 모르겠어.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은 내가 얘기한 대로 누굴 만나도 쉽게 해가지고 계속 여자는 바뀔 거야. 왜? 내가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니까. 한량기도 있기 때문에. 그게 있죠, 이 사람은요. 그게 있어. 끝까지 이 사람 발뺌할 사람이야. 언변이 좋고 머리가 잔대가 돌아가니까.
저번에 저희가 황정음 씨 얘기하셨잖아요.
한경원 남편?
예, 맞아요.
이 사람 이름이 뭐야?
이영돈 님입니다.
몰라? 정영돈, 이영돈. <laughs>
<laughs> 전 골프 선수, 현 사업가.
골프 선수야, 이 사람?
골프 선수였다 지금은 예, 사업가입니다.
골프 선수였어? 나 골프 선수인지 몰랐지. 얼굴도 몰라, 난 누군지. 그때도 내가 옛날 유튜브 찍었는데 내가 위험하다가 이제 같이 못 산다고 얘기했는데.
예.
자, 이혼했었어? 그 전에?
할 뻔했었어요.
다시 붙었지?
예, 맞아요.
내가 같이 못 산대. 2년 전인가 3년 전에 찍었는데 내가 같이 못 산다고 얘기했어, 그때. 그렇게 됐잖아.
안 맞아. 그때 내가 황정음 씨 내가 점을 봤는데 그때 내가 매년 같이 내가 연이 내가 안 된다고 충에 원진이 있다고 내가 안 된다고 얘기했어. 그때 2년 전인가? 같이 못 살아. 이 사람이 이래펴 저 얍삽하고 은큼하고 역마살에다가 한량에다가 다 갖고 있다고 안 된다고 못 지켜 이 사람 가정. 또 거짓말하고 또 탓한 번 넘어갔겠지. 대부분 자식들이 매년 부모를 잡잖아 말 그대로. 근데 그거 한 번 넘어갔지만 될 수가 없어. 안 돼. 그때 내가 안 받는다고 이야기했는데 될 수가 없어 이 사람. 끝까지 발빵하겠지. 또 중요한 거는 걸릴 게 되게 많은데. 황정음 씨가 쉽게 해가지고 물증은 있는데 증거가 없으니까 넘어간 게 되게 많을 거라고 더 이야기를 안 한 게 되게 많은 부분이 많을 거라고 봐. 더 있는데. 함정원 씨가 시시하는 거라고 봐. 내가 봤을 때는요. 많이 참은 게 되게 많을 거야. 걸린 건 되게 많은데 물증인데 증거는 없고 또 거기 넘어간 것도 되게 많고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거지 제 얘기는요. 그럼 뭐해. 한정원 씨는 자리를 지키고 싶고 거기 배우자를 내가 매년 안창을 시키고 가정을 꾸미고 싶지만은 이 사람이 매년 계속 반대로 나가고 두 번째 거짓말로 숙이고 또 반복이 되잖아. 뚜껑 열린 거지 황정음 씨가. 나가리야 못 지켜. 안 돼. 그때 내가 안 된다고 얘기했다. 도화가 많네. 한량도 있고 역마살도 있고 은큼해. 한정원 씨가 터질 게 되게 많아. 내가 봤을 땐 추가돼가지고 뭐가 또 터질 것 같아. 그래요.
좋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마무리할게요.